안녕하세요, 홍란입니다. 이번 ADT캡스 챔피언십이 10주년을 맞아 저만의 노하우를 전수해 드리려고요. 지금은 벙커샷 상황인데요. 우선 이런 벙커샷에는 공을 스탠스를 취하시고 스탠스에서 공을 약간 왼발 쪽에 놓으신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근데 왼발 쪽에 놓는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왼발에 드라이버 치는 샷같이 왼발에 끝까지 가지 않으셔도 되고요. 중앙에서 살짝만 왼쪽 발에 놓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스탠스를 오픈 스탠스를 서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체가 고정이 되도록 다리 스탠스를 정리를 잘 해주시고요. 오픈 스탠스를 하신 대신에 채도 오픈이 되니까 약간 타겟보다는 왼쪽 방향을 봐주시는 게 타겟을 바로 보는 거와 같은 역할을 해요. 그래서 약간 오픈을 하고 채도 오픈이 되니까 약간 몸 자체도 약간 왼쪽을 보고 타겟을 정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체중은 왼발 쪽에 두셔야 되는데요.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오른발 쪽에 체중을 두다 보니까 뒤 모래를 너무 뒤에서부터 치셔서 탈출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체중은 항상 왼발 쪽에 두시는 거 생각해 두시고요. 대부분이 벙커샷을 하실 때 outside in으로 많이 스윙을 하시는데요. 여기서 저만의 노하우는 outside in으로 자꾸 스윙을 하다 보니까 공 뒤에 모래를 자꾸 찍어치는 경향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윙을 할 때 outside in이 아닌 약간 인사이드 아웃으로 벙커샷을 하는데요. 조금 생소하시죠? 근데 이렇게 인사이드 아웃으로 스윙을 하시면 공이 띄우고 나가는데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ADT 캡스가 여러분 곁을 든든히 지키듯이 이런 벙커샷의 노하우로 여러분의 파세이브를 든든히 지키세요.